오늘의 사연은 러시아가 수조 원을 들여 건조하던 북극 쇄빙 LNG선 22척. 그중 일부는 한국에게 맡기고 나머지는 이제 우리도 혼자서 할 수 있다며 자신있게 떠난 프로젝트였습니다. 그런데 전쟁이 터지고 기술이 끊기자 이상하게도 배가 움직이지 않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한국이 만든 5척은 조용히 바다를 건넜죠. 결국 러시아는 다시 한국을 찾기 시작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이미 늦었습니다. 도대체 이 사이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2019년으로 돌아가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때 러시아의 국영 에너지 기업 노바텍이 얼마나 야심찬 계획을 세웠는지 아시나요? 북극 해역을 누비는 쇄빙 LNG 운반선 22척을 건조하는 거대한 프로젝트였죠. 이 계획은 단순한 선박 건조가 아니었습니다. 북극 항로를 통해 세계 에너지 시장을 장악하겠다는 전략적 선택이었어요. 당시 북극 항로는 지구 온난화로 인해 새롭게 주목받던 해상 루트였습니다. 기존 수에즈 운하를 거치는 항로보다 2주나 단축되는 혁신적인 루트였죠. 러시아는 이 항로를 통해 아시아 시장에 LNG를 공급하면 막대한 이익을 얻을 수 있다고 계산했어요. 삼성중공업이 최첨단 선박 5척을 맡고 러시아 자국 조선소인 즈베즈다가 나머지 17척을 제작하는 분업체계였습니다. 당시 러시아 정부는 이 프로젝트를 러시아와 한국이 함께 세계 북극 항로를 장악하는 역사적 순간이라고 표현했죠. 한국의 조선 기술과 러시아의 자원이 만나면 무적이 될 것이라고 믿었어요. 계약 조건을 보면 더욱 흥미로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단순히 선박을 건조하는 것뿐만 아니라 러시아 조선소의 기술 이전도 함께 진행하기로 했어요. 용접 기술, 엔진 통합 시스템, 보냉 기술까지 모든 핵심 기술을 러시아에 전수하는 조건이었죠. 러시아는 이를 통해 자국 조선업을 한 단계 끌어올리려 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계약 규모였어요. 총 130억 달러에 달하는 이 프로젝트는 러시아 조선업 역사상 최대 규모였습니다. 노바텍의 레오니드 미헬손 회장은 이것이 러시아 에너지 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이라고 자신만만하게 발언했죠. 하지만 이 계약의 이면에는 러시아의 계산이 숨어 있었어요. 처음 5척은 한국에 맡기지만 기술을 습득한 후에는 나머지 17척을 자체 제작하겠다는 의도였죠. 러시아는 한국을 기술 공급자로만 보고 있었고 장기적으로는 독립적인 조선 능력을 갖추려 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이 계획이 얼마나 위험한 도박인지 아무도 몰랐어요. 러시아는 한국의 기술을 받아들이면서도 내심, 이제 우리도 배울 만큼 배웠다며 나머지 17척은 자체 제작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이 결정 뒤에는 러시아의 강한 자부심이 있었어요. 소련 시절부터 이어온 중공업의 전통과 자원 강국으로서의 자신감이 작용했죠. 러시아 정부 관계자들은 한국이 할 수 있는 것을 우리가 못할 이유가 없다고 공언했습니다. 특히 드미트리 로고진 당시 부총리는 러시아의 기술력이 한국보다 결코 뒤지지 않는다며 강한 자신감을 드러냈어요.
이런 분위기 속에서 독자 건조 결정이 내려진 거죠. 즈베즈다 조선소에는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기 시작했습니다. 새로운 설비를 도입하고 한국에서 파견된 기술자들로부터 기술을 습득하는 과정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것처럼 보였어요. 러시아 엔지니어들은 한국 기술자들과 함께 작업하며 용접 기법, 선체 설계, 냉각 시스템 등을 배웠습니다. 조선소 확장 작업도 대대적으로 이루어졌어요. 기존 시설을 3배 규모로 확장하고 최신 장비들을 도입했습니다. 러시아는 이 조선소를 세계 최고 수준의 LNG선 건조 기지로 만들겠다고 장담했죠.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변화가 일어났죠. 러시아는 기술 이전이 어느 정도 진행되자 한국 기술자들을 철수시키기 시작했어요. 남은 건 우리 손으로 해낼 수 있다며 독립적인 작업을 시작한 거예요. 이때부터 러시아의 오산이 시작되었습니다. 러시아 정부는 이 프로젝트를 국가적 자부심의 상징으로 여겼습니다. 푸틴 대통령도 직접 즈베즈다 조선소를 방문해 러시아의 조선업이 부활하는 순간이라고 발언했죠. 언론들도 한국 기술을 뛰어넘는 러시아만의 독창적인 설계라며 대대적으로 보도했어요. 하지만 현장에서는 이미 문제의 징후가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철수한 후 복잡한 기술적 문제들이 하나씩 드러나기 시작했어요. 특히 LNG선에서 가장 중요한 보냉 시스템과 엔진 통합 기술에서 예상치 못한 어려움이 발생했죠. 러시아 엔지니어들은 기술 매뉴얼은 받았지만 실제 적용에서는 미묘한 노하우가 부족했습니다. 2022년 2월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침공이 시작되자 삼성중공업은 국제 제재에 따라 모든 기술 지원을 중단했어요. 이건 단순한 거래 중단이 아니었습니다. 러시아가 의지하던 설계, 엔진 통합, 보냉 기술이 한순간에 사라진 거죠. 저는 이 순간을 심장을 잃은 것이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LNG선 건조에서 한국의 역할은 단순히 부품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가장 핵심적인 기술적 지원, 문제 해결, 품질 관리까지 모든 영역에서 한국의 전문성이 필요했죠. 제재로 인해 이 모든 지원이 중단되자 러시아는 마치 수술 중에 집도의가 사라진 상황에 처했습니다. 국제 제재는 예상보다 훨씬 포괄적이었어요. 단순히 거래만 중단된 것이 아니라 기술 자문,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부품 공급까지 모든 협력이 차단되었습니다. 미국과 유럽연합이 주도한 이 제재는 러시아의 전략적 산업을 겨냥한 정밀 타격이었죠. 특히 치명적이었던 것은 실시간 기술 자문이 중단이었어요. LNG선 건조 과정에서는 예상치 못한 기술적 문제가 계속 발생합니다. 이때 경험이 풍부한 한국 전문가들의 조언이 절대적으로 필요했죠. 하지만 제재로 인해 이런 소통이 완전히 차단되었어요. 러시아 조선소 관계자들은 당황했습니다. 그들은 한국 기술자들이 떠나기 전에 충분히 학습했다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빙산의 일각만 본 상태였어요. 복잡한 시스템 통합, 품질 관리, 안전 기준 등에서 한국의 노하우가 얼마나 중요했는지 뒤늦게 깨달았죠. 더욱 심각한 것은 부품 공급망의 차단이었습니다. LNG선에 사용되는 특수 장비들은 대부분 서방 국가에서 생산되는데 제재로 인해 이런 부품들을 구하기 어려워졌어요.
러시아는 대체 부품을 찾아야 했지만 품질과 성능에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소프트웨어 지원 중단도 큰 타격이었어요. 현대 LNG선은 고도의 자동화 시스템으로 운영되는데 이 시스템들은 지속적인 업데이트와 기술 지원이 필요합니다. 제재로 인해 이런 지원이 모두 끊어지자 러시아는 독자적으로 시스템을 개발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죠. 즈베즈다 조선소는 한국 기술 없이 억지로 배를 완성했지만 북극 테스트에서 연이어 실패했습니다. 냉각 시스템은 결빙됐고 선체 균형은 무너졌고 가스는 누출되었어요. 한국이 했던 건 단순한 용접 기술만이 아니었다는 것을 뼈저리게 깨달은 순간이었죠. 첫 번째 테스트에서 가장 큰 문제는 보냉 시스템이었습니다. LNG는 영하 162도에서 액체 상태를 유지해야 하는데 러시아가 독자적으로 설계한 냉각 시스템이 북극의 극한 환경에서 제대로 작동하지 않았어요. 시스템 자체가 결빙되면서 LNG가 기화되는 심각한 사고가 발생했죠. 더 심각한 문제는 보냉재의 품질이었어요. 한국이 사용하던 고급 단열재를 구할 수 없게 되자 러시아는 자국산 대체재를 사용했습니다. 하지만 이 재료들의 성능이 기준에 미치지 못했고 열 손실이 예상보다 훨씬 컸어요. 결국 연료 효율성이 크게 떨어지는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선체 균형 문제도 심각했습니다. LNG선은 화물의 무게중심이 운항 중에 계속 변하기 때문에 이를 정확히 계산한 설계가 필요해요. 하지만 러시아의 설계에는 이런 세밀한 계산이 부족했고 실제 운항에서 선체가 불안정하게 흔들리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러시아 엔지니어들이 간과한 것은 LNG 탱크의 sloshing 현상이었어요. 액체 상태의 LNG가 파도에 따라 탱크 내부에서 출렁이는 현상인데 이를 제대로 계산하지 못해 선체 안정성에 치명적인 영향을 미쳤죠. 가스 누출은 가장 위험한 문제였어요. LNG는 폭발 위험이 있는 물질이기 때문에 완벽한 밀폐가 절대적으로 필요하죠. 러시아의 용접 기술로는 한국 수준의 정밀도를 달성하기 어려웠고 미세한 틈새로 가스가 누출되는 사고가 반복되었습니다. 러시아 현장 엔지니어 중 한 명은 한국이 했던 건 용접 기술만이 아니었다며 탄식했다고 합니다. 그들은 이제야 한국의 조선 기술이 얼마나 종합적이고 정교한지 깨달았어요. 단순히 기술 매뉴얼을 보고 따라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었죠. 테스트 실패가 반복되자 러시아 정부는 언론에 이 사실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업계에서는 이미 러시아의 어려움이 알려지기 시작했어요. 완성된 선박들이 실제 운항에 투입되지 못하고 시운전만 반복하는 상황이 계속되었죠. 삼성중공업이 맡은 5척의 선박은 정확한 일정대로 완성되어 북극 항로 첫 상업 운항에 성공했습니다. 세계는 역시 한국이라며 박수를 보냈고 한국은 추가 수주 요청을 받기 시작했어요. 이 대조적인 상황이 얼마나 극명했는지 아시겠죠? 한국이 건조한 5척의 LNG선은 2022년 말부터 2023년 초에 걸쳐 차례로 인도되었습니다. 각 선박은 북극 항로에서의 시운전을 거쳐 상업 운항에 투입되었어요. 특히 첫 번째 선박이 북극 항로를 통해 아시아까지 LNG를 성공적으로 운송했을 때 국제 해운업계는 한국 기술의 우수성을 다시 한번 확인했죠. 이 선박들이 얼마나 완벽했는지 보여주는 일화가 있어요. 첫 번째 북극 항로 운항에서 예상보다 두꺼운 빙하를 만났는데도 쇄빙 성능이 설계 사양을 뛰어넘어 문제없이 통과했습니다. 노바텍 관계자들도 이 정도 성능은 예상하지 못했다며 놀라워했죠. 이 선박들의 성능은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연료 효율성, 운항 안정성, 안전성 모든 면에서 완벽했어요. 북극의 극한 환경에서도 냉각 시스템이 안정적으로 작동했고 쇄빙 능력도 설계 사양을 뛰어넘었습니다. 한국의 조선 기술이 얼마나 정교한지 보여주는 사례였죠. 특히 주목받은 것은 환경 친화적 설계였습니다. 한국이 적용한 이중 연료 엔진 시스템은 기존 LNG선보다 30% 이상 연료 효율을 높였어요. 이는 운항비 절감뿐만 아니라 탄소 배출량 감소에도 크게 기여했습니다. 반면 러시아는 우린 하나도 못 띄웠는데 한국은 다 띄웠다는 자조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같은 기간 동안 러시아가 건조한 선박들은 여전히 테스트 단계에서 머물러 있었거든요. 이 격차가 국제사회에 어떤 메시지를 전달했는지 상상해보세요. 국제에너지업계에서는 한국이 건조한 LNG선의 성공을 주목했습니다. 북극 항로를 통한 LNG 운송이 현실적으로 가능하다는 것을 한국이 입증해 보인 거예요. 이는 전 세계 에너지 운송 패턴을 바꿀 수 있는 혁신적인 성과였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성공이 한국 조선업의 기술적 우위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다는 점입니다. 세계 각국의 에너지 기업들이 한국의 조선 기술에 대한 신뢰를 더욱 강화하게 되었죠. 이는 곧 새로운 수주로 이어질 수 있는 기반이 되었어요. 러시아와 손잡으려던 에너지 국가들이 한국으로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카타르, 미국, 노르웨이, 유럽 국가들은 모두 LNG선 수주를 한국에 맡겼고 러시아는 자국 선박을 띄우지 못한 채 시운전만 반복하고 있었어요. 카타르는 가장 먼저 움직였습니다. 원래 러시아와 LNG 운송 협력을 논의하고 있었지만 러시아의 선박 건조 실패를 보고 한국으로 방향을 바꿨어요. 2023년 초 카타르 에너지는 한국 조선사들에게 10척 규모의 대형 LNG선 건조를 의뢰했습니다. 카타르 에너지의 사이드 알카비 CEO는 신뢰할 수 있는 파트너가 필요하다며 한국 선택 이유를 밝혔어요. 카타르로서는 2030 아시안게임을 앞두고 안정적인 에너지 수출이 절대적으로 필요했는데 러시아의 불안정한 상황을 더 이상 지켜볼 수 없었던 거죠. 미국도 마찬가지였어요. 미국의 셰일가스 붐으로 LNG 수출이 급증하면서 대용량 LNG 운반선이 필요했죠. 당초 러시아 조선소도 고려 대상이었지만 기술적 문제와 제재 리스크를 고려해 한국을 선택했습니다. 특히 텍사스와 루이지애나의 LNG 터미널에서 아시아로 가는 노선에 한국산 LNG선이 대거 투입되었어요. 미국 에너지부 관계자는 한국의 기술력과 정시인도 능력을 신뢰한다며 대규모 계약 체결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미국은 에너지 수출국으로서의 위상을 강화하려면 최고 품질의 운송선이 필요했고 그 답을 한국에서 찾았어요. 노르웨이는 더욱 적극적이었습니다. 북극 지역의 LNG 개발 프로젝트에서 한국의 기술이 필수적이라고 판단했어요. 노르웨이 국영 석유회사인 에퀴노르는 한국 조선사와 장기 파트너십을 체결하며 향후 10년간 지속적인 협력을 약속했죠. 유럽 국가들의 반응도 흥미로웠습니다. 러시아 가스 의존도를 줄이려는 유럽이 대안으로 LNG 수입을 늘리기 시작했는데 이때 운송수단으로 한국산 LNG선을 선택했어요. 독일, 네덜란드, 벨기에 등이 한국과 LNG 운송 협력을 강화했습니다. 독일의 경우 특히 인상적이었어요. 러시아 가스 파이프라인 의존에서 벗어나기 위해 LNG 터미널을 급속히 확충했는데 이 터미널들과 연결되는 운송선을 모두 한국에서 조달하기로 했습니다. 이런 변화는 단순한 시장 이동이 아니었어요. 기술적 신뢰성, 정시 인도, 안전성 등 모든 면에서 한국이 러시아보다 우위에 있다는 것을 국제사회가 인정한 결과였죠. 러시아가 자신감으로 시작한 프로젝트가 오히려 한국의 기술적 우위를 더욱 부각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뒤늦게 러시아는 한국 조선사의 기술 재지원을 요청했지만 한국은 국제 제재 체제 하에서 공식 협력을 중단한 상태였습니다. 즈베즈다 조선소는 텅 비어 있고 완성 못한 LNG선은 녹슬고 있었어요. 2023년 중반 러시아 정부는 비공식 채널을 통해 한국의 기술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당시 러시아 해양부 관계자는 그때 그 17척 한국에 다 맡겼어야 했다며 후회를 표했다고 해요. 하지만 이미 늦은 상황이었죠. 러시아의 요청은 절박했습니다. 중간 관리 자급 인사들이 제3국을 통해 한국 기업들에게 접촉했고 정치적 문제를 제쳐두고 순수한 기술 협력만이라도 해달라고 간청했어요. 하지만 이런 요청들이 받아들여질 리 없었죠. 한국 정부와 조선사들은 국제 제재를 준수해야 했습니다. 설령 기술적으로 도움을 주고 싶어도 법적, 정치적 제약으로 인해 불가능했어요. 더욱이 러시아가 이전에 보인 태도를 고려하면 한국 입장에서도 재협력에 대한 의지가 크지 않았죠. 한국 조선업계 관계자는 기술을 가르쳐줬더니 이제 혼자 하겠다며 내쫓고 문제가 생기니까 다시 도와달라는 것은 무리라고 솔직하게 표현했어요. 신뢰가 한번 깨진 상황에서 재협력은 쉽지 않았습니다. 즈베즈다 조선소의 상황은 더욱 심각해졌습니다. 막대한 투자를 했지만 제대로 된 선박을 건조하지 못하고 있었어요. 숙련된 인력들이 하나둘씩 떠나기 시작했고 설비들도 제대로 활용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조선소 내부 사정은 참담했습니다. 2019년 당시 3,000명이 넘던 직원 수가 2023년에는 절반 이하로 줄었어요. 기술자들은 더 나은 조건의 다른 회사로 이직했고 남은 직원들의 사기도 땅에 떨어진 상태였죠. 완성되지 못한 LNG선들은 조선소에 방치되어 있었어요. 부분적으로 건조된 선체들이 바다바람에 노출되면서 부식이 시작되었죠. 수백억 달러의 투자가 물거품이 되어가는 상황이었습니다. 러시아는 중국이나 다른 국가들에게도 도움을 요청했지만 LNG선 건조는 매우 고도의 기술이 필요한 분야예요. 한국, 일본, 유럽의 몇 개 조선소만이 이런 기술을 보유하고 있었고 제재 상황에서는 협력이 불가능했죠. 이 상황에서 러시아는 자신들의 판단착오를 깨달았습니다. 한국의 기술을 단순히 모방할 수 있는 것으로 여겼던 오만함이 결국 전체 프로젝트를 망친 것이었어요. 기술 이전과 독립은 생각보다 훨씬 복잡하고 어려운 과정이었습니다. 러시아의 한 조선 기술 책임자는 완성되지 못한 17척의 설계를 바라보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전쟁은 모든 걸 잃게 했지만 한국을 놓친 그 순간이 우리가 가장 후회하는 결정이었다고 말이에요. 이 말 속에는 깊은 후회가 담겨 있었습니다. 러시아는 한국과의 협력을 단순한 기술 거래로 여겼지만 실제로는 훨씬 복합적이고 장기적인 파트너십이 필요했던 거예요. 조선업에서는 기술뿐만 아니라 경험, 노하우, 지속적인 개선이 모두 중요하죠. 러시아 조선업계 내부에서는 뒤늦은 반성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어요. 한 베테랑 엔지니어는 우리는 한국을 경쟁자로만 봤지 파트너로 보지 않았다며 그것이 가장 큰 실수였다고 토로했습니다. 더욱 씁쓸한 것은 러시아 내부의 분위기 변화였어요. 처음에는 러시아 기술의 우수성을 강조하던 언론들도 이제는 조용해졌습니다. 정부 관계자들도 공개적으로는 문제없다고 하지만 비공개 회의에서는 심각한 우려를 표하고 있다고 해요. 지금 러시아의 상황을 보면 참담합니다. 22척 중 5척은 한국이 완성해서 성공적으로 운항하고 있지만 나머지 17척은 여전히 미완성 상태예요. 일부는 아예 건조가 중단되었고 일부는 테스트 단계에서 계속 실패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2024년 말 현재 러시아가 독자 건조한 선박 중 상업 운항에 성공한 것은 단 한 척도 없습니다. 몇 척은 시험 운항까지 진행했지만 안전성 문제로 상업 운항 허가를 받지 못한 상태예요. 이는 러시아 정부에게 큰 정치적 부담이 되고 있습니다. 경제적 손실도 막대했어요. 러시아가 이 프로젝트에 투입한 자금은 수백억 달러에 달하는데 대부분이 회수 불가능한 상태가 되었죠. 더 심각한 것은 이로 인해 러시아의 북극 에너지 개발 계획 전체가 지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노바텍의 LNG 수출 계획도 크게 차질을 빚었어요. 당초 2025년까지 연간 5,700만 톤의 LNG를 수출할 계획이었지만 운송선 부족으로 목표 달성이 어려워진 상황입니다. 이는 러시아 경제에 직접적인 타격을 주고 있어요. 국제적 위상도 크게 타격을 받았어요. 러시아는 에너지 강국으로서의 이미지를 내세웠지만 정작 에너지를 운송할 수단을 만들지 못하는 모순적인 상황에 처했습니다. 이는 러시아의 기술력에 대한 국제적 신뢰를 크게 훼손시켰어요. 반면 한국은 이 사건을 통해 조선업에서의 기술적 우위를 다시 한번 확인시켰습니다. 세계 각국이 한국 조선업의 기술력을 인정하고 있고 이는 향후 수주 확대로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어요. 저는 이 이야기를 통해 기술 협력의 진정한 의미를 생각해보게 됩니다. 기술은 단순히 전수하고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협력과 상호 신뢰 속에서 발전하는 것이라는 점을 러시아가 뼈아프게 깨달았을 거예요. 이야기를 마치며 이 이야기는 단순한 조선업 실패담이 아니었어요.
국가 간의 신뢰, 기술 협력의 진정한 의미, 그리고 오만함이 가져올 수 있는 참담한 결과에 대한 교훈이었죠. 저는 이 사건을 통해 한국 조선업의 진짜 힘이 무엇인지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배를 잘 만드는 기술이 아니라 수십 년간 축적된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끊임없는 혁신 정신이 바로 한국 조선업의 경쟁력이었어요. 러시아는 이것을 너무 늦게 깨달았죠. 2019년 형제국이라며 손을 맞잡았던 두 나라가 2025년 현재 이렇게 극명한 차이를 보이고 있다는 것이 참 아이러니합니다. 한국이 만든 5척의 LNG선은 지금도 북극 바다를 누비며 완벽하게 임무를 수행하고 있지만 러시아의 17척은 여전히 조선소에서 녹슬어가고 있어요. 하지만 저는 이 이야기가 단순히 러시아를 비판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해요. 우리 모두에게 주는 교훈이 있죠. 진정한 파트너십이란 무엇인지, 기술 협력에서 겸손함이 왜 중요한지, 그리고 신뢰를 잃으면 얼마나 큰 대가를 치러야 하는지 말이에요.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산업 이야기들을 계속 들려드릴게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